안녕 빈아. 오늘은 며칠이냐? 어, 시월 칠일. 지금 녹음하고 있는 시간은 시월 팔일 새벽이지만 어, 시월 칠일 녹음본이야. 어, 마지막에 내가 녹음을 했던 게 이십칠일이었으니까 시간이 꽤 됐네. 한 일주일 하고도 며칠, 십 일 정도가 됐네. 그 이십칠일 이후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사실 어, 이십팔일부터 <clears throat> 어, 그, 그 저번에 녹음했던 거 다음 날부터 육 일 동안 연휴였어. 추석 있고 뭐 개천절 있고 해서 쭉 육 일 동안 놀았거든. 마지막 날에는 아빠가 어, 그 형아들 보강을 해줘야 돼서 뭐 일을 하긴 했지만 어쨌든 그래서 그날 그 이십칠일 이후에 있었던 일에 대해서 얘기를 해줄게. 이십팔일 날에는 그 뉴질랜드 이모네 가족이 오셨는데 우리 집으로 놀러 오셨어. 그래서 아빠가 그 저기 역에 가서 데리고 오고 모셔오고 했는데 어, 비니 엄마는 거기 있던 이모랑 영어로 얘기할 수 있어서 되게 좋았다고 하고 비니도 이모가 되게 마음에 들었나 봐. 그래서 <laughs> 보통은 아빠 옆에서 먹는데 어, 이모 옆에 앉아서 먹을래요 하고 이모한테 애교도 부리고 뭐 춤도 추고 뭐 <laughs> 이러다가 어, 다들 너무 재밌게 밥 먹고 그리고 그 친척분들 가시고 저녁 때는 맨날 가는 공원, 그 여기 북서울숲이지, 가서 그 다이소에서 산 큰 비행기 날렸는데 비니가 비행기 너무 좋아하는 거야. 그 다이소에서 그 스티로폼으로 되어 있는 비행기인데 다른 친구들 갖고 다니는 건 작았는데 다이소에 엄청 큰 게 있어서 아 그래 이거 사자 해서 날렸는데 너무 좋아하는 거야. <laughs> 그래서 아 진짜 잘 샀다라고 생각했거든. 근데 저녁 때라서 비니가 날리다가 달을 봤어. 근데 추석 때고 하니까 되게 보름달에 가까웠거든. 근데 비니가 가운데 가만히 서서 공원 한가운데 서서 이렇게 기도를 하는 거야. 손을 모으고는. 그래서 아 그래 추석이라서 보름달을 보고 소원을 비는가 보다 했는데 비행기 또 신나게 날리고 놀다가 또 조금 있다가 <laughs> 하늘을 보더니 달을 보고는 또 이렇게 기도를 하는 거야. 그래서 <laughs> 제가 비니한테 비나 추석 때 소원 비는 건 추석날 달 보고 한 번만 빌면 돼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 그랬더니 아 그래 알았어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 그래서 그게 너무 귀여웠어. 근데 다음 날 이십구일이지? 이십구일 날 아침에 우리 집에서 차례를 지냈어. 차례 지냈는데 비니도 기분 좋고 차례 지낼 때마다 비니 정말 절도 잘하거든. 절도 잘하고 어, 이 잔 올리는 것도 하고 싶다 그래서 어, 잔 할아버지랑 같이 잔도 올리고 그 다음에 다 정말 잘했는데 <laughs> 다 먹고 나서 자, 빈아 이제 도와줘 그랬는데 빈이가 사실 우리가 그 차례상 차릴 때 어, 할머니가 자, 이것 좀 상에 갖다 주세요. 이것 좀 상에 갖다 주세요 해서 몇 개, 진짜 내가 기억하기로는 접시 세 개거든. 세 접시 옮겨서 상 위에다 올려놓고는 음 이제 빈이 힘들어 이랬어. <laughs> 그래서 다 먹은 다음에 어 이제 치우는 것도 도와야지 그랬더니 빈이는 너무 힘들어서 쉴래 이러는 거야. 뭐 그래, 뭐 거기서 굳이 하라고까지는 안 했어. 어 어쨌든 근데 그 아빠 엄마한테, 그러니까 빈이한테는 할머니지. 할머니한테 어제 빈이가 달 보고 계속 소원을 빌더라. 뭐 그래서 한 번만 빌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말씀을 드렸더니 빈이한테 가더니 할머니가 빈이는 그래서 무슨 소원 빌었어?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야. 근데 아빠는 별로 뭐 그런 거 물어보는 거 싫어서 아이 그거 소, 들어 물어보면 소원 안 이루어져요. 물어보지 마세요. 그랬는데 할머니는 물어볼 건데 이러고는 빈이한테 가서 물어본 거야. 근데 빈이가 어, 할머니 아프지 말고 건강하세요 하고 빌었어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근데 아 진짜 빈이가 사회생활 잘하긴 하겠다라고 생각을 했어. <laughs> 근데 그래서 그렇게 얘기하고 또 당연히 할머니는 감동받으셔서 아이고 우리 빈이가 할머니 아프지 말라고 비, 소원 빌었대 이러고 <laughs> 좋아하시는데 어, 나는 할머니한테 혹시 그거 소원 안 이루어지면 어, 할머니가 물어봐서 그런 거예요. 그랬어. <laughs> 그리고 오후에는 또 공원에 가서 비행기하고 로켓 타고 그리고 차 타고 오는데 빈이가 어, 내가 좋아했던 그거 파란 거 음료수 뭐지? 그래서 그게 요거 얌얌이었거든. 요거 얌얌이라고 무슨 요구르트맛 나는 그 종이팩에 들어있는 건데 어 그거 잊지 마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자기 맨날 뭐 생각나서 좋은 거 있으면 아빠 보고 어 이거 잊지 마 이렇게 얘기하거든. 근데 오는 동안에 빈이가 국수 먹고 싶다 그래서 석계역에 있는 국수집에 갔는데 문이 닫힌 거야. 그래서 문이 닫혔으니까 집에 가서 먹자 이렇게 하고 돌아서 나오는데 빈이가 그 석계역에 이 하얀색으로 이렇게 공기 넣어서 뭐 친구들 거기 위에서 놀고 하는 데가 있거든. 근데 어 여기 나 오고 싶었는데 그러는 거야. 그래서 아 여기는 석계역이야. 그랬더니 <laughs> 또 아빠한테 어 다음에 석계역 올 거니까 석계역 기억해 이러는 거야. 어 알았어 기억할게. 근데 그러고 놀고 집에 와서 뭐 씻고 치카하고 그리고 누웠어. 근데 누워서 눈 감고 진짜 한 일 분 정도 있다가 갑자기 뜨더니 빈이 꿈꾼 것 같아 그러는 거야. 그래서 어, 무슨 꿈 꿨어? 그랬더니 빈이가 헐크가 돼서 나쁜 괴물 눌러버려서 던져버리고 지구에 운석이 떨어지는 것도 떨어지는데 그걸 자기가 부숴서 사람들도 구했대. <laughs> 그리고는 이것도 잊지 마 이러는 거야. 그래서 어 알았어 다 기억할게 그러고는 어, 빈이가 내 생각에는 빈이가 아빠가 치매가 걸릴 걸 걱정을 해서 이것저것 자꾸 기억할 거리를 주는 것 같아. 그래서 아직까지 안 까먹고 있거든. 어, 그리고는 그 다음에 빈이가 아마 잠자기 싫어서 그렇겠지만 뭐, 눈 오고 비 오고 바람 불 때는 왜 해가 없어? 항상 해는 거기 있는데? 라고 물어봐서 어, 되게 나는 감탄했거든. 아, 해는 항상 거기 있는데 눈 오고 비 불 때는 해가 없다고 생각을 한 것까지도 거기까지 이렇게 생각이 미친 것도 되게 기특하다고 생각했어. 그래서 아, 구름이랑 가려서 해가 아래쪽에는 안 비쳐서 해가 없는 걸로 우리는 보이는 거야. 그리고 어, 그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어서 되게 대단하다라고 얘기했거든. 그것도 되게 기특했고, 그리고 시월 일일 날에는 우리 그 아빠 친구 중에 어, 김포에 사는 이모가 있는데 그 친구 집에 다른 친구랑 같이 놀러 갔어. 근데 거기 그 저번에도 갔었는데 거기는 누나 둘이 있고 그 아빠 엄마 결혼할 때 화동으로 해줬던 누나들이라서 어, 빈이도 잘 챙겨주고 해서 놀러 갔거든. 그래서 놀러 가서 거기 아파트에서 뭐 놀이터에서도 놀고 어디 어디 갔더라? 아, 야시장, 거기 그 근처에 야시장이 열려서 야시장 가서 갔는데 빈이는 뭐 뽑기 했거든. 뽑기 해서 커다란 거북선을 탄 거야. 안 그래도 최근에 뭐 세종대왕님 거기 가서 거북선도 보고 그 전에 또 거북선 좋아하고 그랬는데 그 이 뽑기 지금 뭐라 그래야 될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여러 개 숫자가 적힌 판에 이렇게 나무 막대기 몇 개를 놓는 거야. 근데 아빠가 이거 해볼게 그러고서 아빠가 돈 내고 거기 누나들 하나씩 놓고 싶은데 놓으라고 하고 빈이도 빈이 하나 놓고 싶은데 놓고 아빠도 아빠가 놓고 싶은데 놓고 아빠가 뽑았거든. 근데 빈이가 놓았던 자리에 그 나무 토막에 거북선이 있는 데가 뽑힌 거야. 그래서 빈이가 거북선 받고 어 크다고 너무 좋아했어. <laughs> 그래서 그거 보는 것도 너무 기분 좋았고 어, 거기서 뭐 그 뭐지? 슬러시, 슬러시도 먹고 그다음에 비니는 무섭다고 안 타긴 했는데 조그만한 그 뭐지? 해적선? 뭐라 그러더라? 바이킹. 바이킹 기계가 있어서 누나들은 그거 타고 그러고서 놀고 저번에 갔던데 고깃집 거기서 고기도 먹고 놀기도 하고 그랬거든. <laughs> 그리고 아빠는 거기 김포까지 갔으니까 또 다시 집에 들어오는 게 힘들기도 하고 운전하는 것도 귀찮고 해서 그러면 여기 가까운데 해수욕장 있으니까 을미도 해수욕장으로 가자. 그래서 어, 원래 엄마한테 허락을 받았지. 원래는 뭐 호텔이나 모텔 뭐 이렇게 잡으려고 했는데 그럴 거면 비니가 전에 하, 그 한강 갔을 때도 차 뒤에 펼쳐놓으니까 차에서 자고 싶다 이렇게 했었는데 그러면 오늘 차에서 자자. 그래서 어, 차박할 때 쓰는 매트랑 뭐 다 가지고 갔었어. 텐트랑. 그래서 그 아빠 친구 그 이모네에서 와서 을미도 해수욕장으로 갔어. 해수욕장에다 차를 세우고 이제 거기다 뭐 매트랑 깔고 다 깔고 그리고 그 이모네 갔을 때 사갔던 불꽃놀이가 있었거든. 길쭉한 거. 불꽃놀이 가져가서 거기서 불꽃놀이 하고 이제 시간이 늦었으니까 자자 이러고 잤어. 자고 그 다음날 일어나서 거기 가까운데 그, 그 전날 놀았던 이모한테 전화를 했더니 이모도 차이나타운에 안 가봤다는 거야. 그래서 차이나타운이나 월미도를 가보고 싶다고 해서 아 그러면 여기서 아침 먹고 뭐 먹고 그 다음에 차이나타운으로 가자 해서 차이나타운에 가서 또 거기에서 짜장면 먹고. 근데 아무래도 연휴고 하니까 사람들 엄청 많더라고. <laughs> 그래서 아빠는 그 뭐지 짜장면 먹기로 한 데에서 기다리고 줄 서서 기다리고 어, 엄마들이랑 그다음에 그 비니랑 거기 누나들이랑 같이 돌아다니면서 이것저것 먹고 와서 짜장면도 먹고 <laughs> 그리고 거기 돌아다니면서 비니가 뽑기를 본 거야. 달고나라 그러지? 달고나 이렇게 눌러서 하는 걸 봤는데, 어, 저거 티비에서 봤다고, 티비에서 봤는데 비니는 한 번도 안 해봤잖아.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너 오늘 단 것도 너무 많이 먹고, 아까 솜사탕도 먹었거든. 솜사탕도 먹고, 뭐 사탕도 먹고, 아이스크림도 먹고, 단 거 너무 많이 먹는 것 같은데 그랬더니 비니가 한 번도 못 해봤는데 해보면 안 돼? 이래서 우리가 걸어 다니다가 커피숍에 간 김에 커피숍에 가서 앉았을 때 그러면 아빠가 그래 그러면 오늘 단 거는 이제 이거 마지막이야. 그리고 그 달고나 한 대로 갔거든. 달고나 한 대 가서 비니랑 비니 거랑 누나들 거랑 사고 비니는 거기서 이렇게 깨는 것도 해봤는데 어 물론 실패했지. 쉬운 하트였지만 <laughs> 근데 비니는 그것도 재밌었나 봐. 그래서 막 가지고 와서 뭐 하다가 깨졌다 이러고 되게 좋아하고 <laughs> 그러고서 나중에 누나들이 이렇게 팡팡팡팡 쳐가지고 달고나 부수는 거 봤더니 또 따라해서 아예 가루를 내놓고 <laughs> 그리고 또 여기까지 왔으니까 월미도도 가보자. 그래서 월미도에 가서 어, 근데 아빠는 사실 좀 힘들어서 어, 아빠는 차에 있을게. 누나들이랑 엄마들이랑 놀다 와. 그래서 월미도에 그 엄마들이랑 어, 그 누나랑 비니만 가서 놀고 다시 집에 왔지. 어, 그때 올 때도 어쩌다가 그 받았던 거북선 뽑기가 깨졌는데 어, 아빠가 집에서 붙여줄게. 그래서 집에 와서 그 깨진 데 부분을 그 가스레인지로 다, 달군 다음에 다시 붙였거든. 그래서 지금 냉동실에 넣어놨어. 언제 꺼내서 먹을지는 모르겠다. 그리고 며칠 있다가 그, 어, 시월 육일 날은 빈이 유치원 갔다가 와서 엄마가 엄마 친구랑 드론쇼에 가기로 했대. 그래서 아빠는 일하는데 드론쇼에 갔다 와서 <gasps> 엄청 예뻤다고 뭐, 뭐, 뭐지? 그 드론이 한 천 대 정도 돼서 하늘에서 막 뭐 그림 그리고 했는데 막 움직이고 그랬다고 되게 눈을 반짝반짝 비추면서 얘기를 하더라고. <laughs> 그게 너무 귀여웠어. 그리고 어저께는 사실 아빠가 어, 핸드폰에 있는 뭐지? 영상이랑 이런 것들을 정리를 하다가 작년 칠월에 녹음됐던 비니 목소리를 들었는데 이게 너무 귀여워서 어, 여기에다가도 하나 올릴게. <laughs> 이게 그 비니가 엄마랑 공원에 가고 아빠는 주차 때문인가 차에 있었을 거야. 근데 놀러 갔다가 아빠한테 전화를 한 거야. 그래서 어, 비니가 놀고 싶었는데 바지에 오줌 싸서 엄마가 집에 가야 된다. 그리고 이제 어두워졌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건데 어, 너무 귀여워서 이거는 여기다가 박제를 하려고. <laughs> 자, 들어봐.
아빠,
어.
근데 빈이 바지에 쉬했어요.
아이고, 쉬 안 했으면 놀았을 텐데, 빨리 와요.
빈이 놀고 싶었는데 깜깜해지려고 해요.
아이고, 집에 가서 아빠랑 놀자.
빈이 공원에서 놀고 싶었는데요.
아이고, 그러니까 쉬마려우면 빨리 쉬마려워요 얘기했어야 되는데, 그치?
빈이요, 집에 여기 공원에서 놀고 싶었는데.
아이고, 어떡해. 근데, 그래서 아빠가 엄마랑 맨날 쉬마려우면 빨리 쉬해요 이러고서 하는데, 쉬 참다가 바지에 싸면 못 놀아요.
그런데 빈이 공원에서 쌍둥이도 못했어요.
아이고, 바지에 쉬해서?
알았어요. 얼른 와요. 아빠가 내일 또 공원에 데리고 올게요.
근데 지금 공원에 놀고 싶었는데요. 근데 깜깜해진다 그랬어요.
깜깜해진다 그랬어요.
음.
아이고. 얼른 오세요. 아빠랑 가자.
치- 친구들도 많아서 같이 놀고 싶고 그랬는데요.
아이고. 근데 바지에 쉬해서 어떡해요.
친구들도 있어서 같이 놀고 싶었어요.
그래요. 아이고, 바지에 쉬하지 말지.
어때? 엄청 귀엽지, 네가 들어도. <laughs> 이게 일 년 전이니까 지금 뭐 한국 나이로 네 살 때인 거지? 어, 실제로는 어, 네 살 때. 네 살 때 생일 전이니까 만으로는 세 살일 텐데, 어, 말하는 거랑 너무 귀여운 거야. <laughs> 그래서 들으면서, 사실 아빠는 맨날 맨날 빈이 보니까, 아, 뭐, 물론 어렸을 때보다 훨씬 잘하기는 했지만, 이렇게 직접적으로 느껴지지 않았는데, 빈이가 다 꼬박꼬박 존댓말 하면서 정말 예쁘게 말하는 게 너무 예쁜 거야. 그래서 <laughs> 이거 들으면서, 아, 사실 녹음, 빈이 목소리 녹음해 놓은 것도 그렇고, 빈이 영상 어디 놀러 가거나 하면은 뭐 영상으로 찍는 것들도 더 엄청 많은데, 아빠가 좀 게을러서 그, 뭐 사실 그리고 영상 편집은 잘 못해서 그냥 저장해 놓기만 한 것도 있지. 음, 나중에 날 잡아서 정리들을 해야 될 것 같아. 그래서 <laughs> 아빠는 이 목소리 들으면서, 이거 음성 들으면서 빈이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이러고 있었어. 자, 어쨌든 오늘은 그렇고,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칠일 방송이었어요. <laughs> 자, 그러면 이걸 듣고 있을 빈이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어, 맨날 잘 때마다 얘기하는 것처럼 빈이가 아빠 아들로 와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행복해요.